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나야 제작대의 이나야한테 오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설계도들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I'm all out of stock, but if you need to craft something, I can help you out.
이 설계도들이 이제 보복 시스템을 통해서 얻게 되는 재화와 관련되어 있는 설계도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미리 구매를 다 해놓으시는 게 좋고요. 디비전투 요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9월 9일 화요일 리셋데이가 밝았고요. 오늘부터 이어7 시즌2 시즌 이름은 협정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부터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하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젝트입니다. 일단 뭐 주간 프로젝트 1일 프로젝트 여전히 그대로 있고요. 주간 전설도 있고 SHD 징발, 주간 최정상, 주간 하강도 여전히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새로운 1일 프로젝트가 추가가 되었죠. 이제 Outcast Agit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Outcast Agitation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스템, 이 보복이란 시스템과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보복을 하기 위해서는 세력 상태를 최대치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해당 1일 프로젝트, 이번에는 Outcast죠? Outcast 1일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은 100% Agitation meter를 100%로 채워주는 이런 1일 프로젝트가 되었고요. 목표는 Complete Outcast Bounty니까 Outcast와 관련되는 현상 수배를 완료하면은 이 Agitation meter를 거의 100%로 채워주는 그런 형태의 1일 프로젝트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일매일 바뀌게 되니까 이거를 통해 가지고 하루에 최소 한 번은 이 보복 시스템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게 돼요. 이 보복에 대한 것도 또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야기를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이번 주 주간 PVP는 다크존이 되겠네요. 자, 이번 주 침입 임무입니다. 이번 주 침입 임무는 그랜드 워싱턴 호텔, 은행본부, 그리고 제퍼슨 무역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침입 요새로는 디스트릭트 유니언 경기장이 되겠네요. 자, 정찰입니다. 이번 시즌부터 협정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정찰, 추격전이 생성이 되었고요. 첫 번째 정찰은 극장 보급관한테 보호장구나 무기 판매하기, 그 다음에 동부 다운타운이나 페더럴 트라이앵글 통제지점 점령하기, 그 다음에 점령한 통제점에 자원 기부하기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시즌 패스입니다. 이번 주부터 이어7 시즌2가 시작이 되었고 약 한 4달 정도, 3달 반에서 4달 정도 시즌이 진행이 될 예정인데 시즌 패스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아이템들 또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시즌 패스 레벨 29레벨 때 오버독스 얻을 수 있게 되고 69레벨 때 슈라우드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이외에도 여러 무료 아이템들, 외형, 마스크 외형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 추가적으로 획득이 가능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시즌 번들 구매를 통해 가지고 또 추가적인 아이템들 또 획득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고, 시즌 패스는 1000 크레딧이군요. 시즌 패스 가격은 1000 크레딧이 되겠고, 지금 시즌 번들 구매는 요거는 따로 안 보이는데 34,000원이라고 지금 유비커넥트에서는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정입니다. 또 새로운 시즌 했으니 새롭게 여정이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여정 1단계에서는 특별한 보상은 없고 완료 시 시즌 패스 경험치만 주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여정 임무 2단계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활성 조정 5가지 얻을 수 있고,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각각의 여정에 따라서 지속 조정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루퍼트의 눈물 요거 좋거든요. 근데 보시면 장갑병을 제거하기 전에 모든 방어구를 파괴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요것도 한번 노력해 보셔가지고 루퍼트의 눈물 꼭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출입금지, 타협, 작전 개시, 디딤돌. 디딤돌도 좋습니다. 디딤돌도 좋아요. 이것도 꽤 재밌는 친구거든요. 또 지속조정 5개, 활성조정 5개를 바로 얻을 수 있는 여정 2단계 완료해도 바로 얻을 수 있게 되고요. 여정 3단계부터는 지속조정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군요. 하나가 추가가 되고, 여정 4단계에서도 지속조정, 여정 5단계에서도 지속조정, 여정 6단계도 지속조정, 7단계도 지속조정. 그러니까 3, 4, 5, 6, 7일 때는 각각 지속조정 하나씩 추가가 되는 형태가 되겠고, 마지막 여정 8단계까지 완료를 하는데, 여정 8단계는 각 여정 2부터 여정 7까지 완료되면은 이게 해금이 되는 형태군요. 이렇게 해금이 되면은 의류 봉합이라는 이름의 마스크까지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시즌 이벤트입니다. 일주일간 숙달 관련한 경험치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네요. 그래서 아직 아이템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이때 부무장이나 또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들을 착용하셔가지고 숙달을 올리는 용도로서 또 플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9월 16일, 9월 16일이면은 다음 주네요. 다음 주에 경험치 3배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레벨업의 기회가 되겠고, 9월 30일에는 시즌 경험치 2배 이벤트, 시즌 이벤트 2배 이벤트 할 때 부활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이벤트들이 쭉 진행이 될 예정이네요. 어쨌든 이번 주에는 숙달 경험치 이벤트가 있으니까 아직 숙달 완료가 안 되신 분들은 이번 주에 좀 플레이 하시면서 숙달 완료에 힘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규 번들, 슈라우드 베이스의 신규 번들이 나왔네요. 스마트 넷 번들이라고 해가지고 디자인이 좀 재밌게 나왔는데요? 뭔가 천이, 기본 슈라우드는 그냥 검은색 천인데 여기 위에 뭐랄까요, 형광막 같은 게 달려있는 <laughs> 이런 디자인으로 추가가 되었고요. 네, 블랙터스크 구원 번들, 이거 복각이죠. 예전에 있었던 건데 복각으로 새롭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쏜 헌터 번들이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헌터 복장인데 이렇게 찡이 막혀있는 헌터 복장이네요. 멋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계는 여기 옆에 달려있고, 과연 이것이 뭔가 중세 갑옷 같은 느낌이긴 하는데 <laughs> 택티컬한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뭘까요? 그리고 <laughs> 마스크, 공포 영화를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마스크군요. 그 다음에 아웃캐스트 구원 번들도 복각입니다. 예전에 팔았었는데 다시 돌아왔네요. 네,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특선의 모병관 의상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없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나야, 제작대의 이나야한테 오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설계도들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I'm all out of stock. If you need to craft something, I can help you out.
이 설계도들이 이제 보복 시스템을 통해서 얻게 되는 재화와 관련되어 있는 설계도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미리 구매를 다 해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작대에 오시면은 여기 오른쪽 아래에 새로운 탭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Later.
여기에 보시면은 우리가 보복을 통해서 얻어지는 재화, 그리고 설계도를 통해서 그 장비들을 제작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 이제 나오게 되고요.
I should try making leather. Can't be that hard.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재화가 얼마나 필요한지는 나중에 플레이를 해가지고 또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주간 뉴스에는 다르진 않고 나중에 추가 컨텐츠로 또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점 보도록 하죠.
What can I do for you?
워싱턴 상점, 위대한 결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숙달 완료 용도로 분무장으로 넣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딱히 보이진 않고, 백팩에 지금 헤드샷 데미지가 max로 나와 있네요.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돌격소총도 지금 시그 556이 돌격소총 데미지 max로 나왔습니다. 이것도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클랜 상점입니다. 클랜 상점에는 망토 판매하고 있습니다. 위협 수준 감소 50%가 달려있는 네임드 무릎보호대 되겠습니까? 이것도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구매 기부하시면 되겠고요. 보다 보면은 이제 요거 무릎보호대가 상태 이상 저항 최대값으로 나와 있네요. 이것도 라이브러리 등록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다음에 강화형 어그가 탄창 용량이 최대값입니다. 이것도 라이브러리에 등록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정사 소총이 또 max damage로 나와 있네요. 이것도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카운트다운 상점입니다. 밀대, 충격약 증폭기, 블랙 프라이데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땜장이가 나와서 네임드들이 좀 그렇게 많이 효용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없으신 분들은 하나씩 가져가시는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극장 상점입니다. 왼손잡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어도생 데미지가 max 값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라이브러리에 등록도 해주시고 한 자루 더 갖고 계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Great doing business with you.
캠퍼스 상점입니다. 여기 네임드는 코만도와 빅쇼 판매하고 있네요. 이 두 자루 모두 숙달 완료 용도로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이외에 속성값으로 높게 나온 거는 따로 없네요. 요거 라이브러리 등록, 숙달 완료 용도로만 코만도랑 빅쇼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캐슬 상점입니다. 도시감시병 판매하고 있네요. 이번에 새롭게 나온 네임드 무릎보호대죠. 명중률 38%가 달려있는 네임드 무릎보호대입니다. 이거 라이브러리, 숙달 완료 용도로 구매 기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구매를 좀 해놓죠. 공간이 없다는 거네요. 자, 그 다음에 군용 MK46이 광란이 달려있네요. 이거 재장전 속도 대신에 방어도생 데미지 넣어가지고 땜장이랑 같이 쓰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네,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없네요.
Agent, it's good to see you.
동부다크존입니다. 새로운 기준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딱히 그렇게 잘 쓰이는 친구는 아니라서 굳이 여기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외에도 특별히 볼만한 건 딱히 없네요.
남부 다크존입니다. 나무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크존 전용 네임드 돌격소총인데 그닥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간단히 패스해도 될 것 같고요. 선지자도 특별할 건 없고, 그 이외에 딱히 볼 건 없네요. 자, 서부 다크존입니다.
Anything you're looking for?
구두낙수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렇게 잘 쓰이진 않죠. 그 이외에 기울어진 저울이 여기 판매하고 있네요. 아, 굳이 여기서 <laughs> 파밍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딱히 없습니다.
Hey, want to make a trade?
자, 뉴욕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여기는 네임드는 따로 없고요. 뭐 속성값이 max인 것도 따로 없긴 하네요. 여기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Come by and see me.
자, 뉴욕 베니테지 상점입니다. 여기도 네임드는 없네요. 대신에 M700 택티컬이 헤드 데미지가 최대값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M1928이 약점, 우리 신규 특수효과죠? 이거 나와 있습니다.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딱히 없습니다.
Sold, but it's negotiable.
자, 브루클린의 마커스 상점입니다. 여기에는 선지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숙달 완료 용도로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뭐 특별한 거는 딱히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That
자, 아까 상점에서 새롭게 산 M1928에 요거 약점 있죠? 이거 라이브러리에 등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건 안 쓸 거니까 잡동사니로 만들어 놓고 인벤토리에서 M을 눌러서 템지작업대에 들어가서 라이브러리 등록하시면은 또 이제 하얀색이 나왔죠? 새롭게 뭔가 추가돼가지고 개수가 늘어나서 완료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여기 기관단총에 들어가시면은 특수효과에 새로운 약점 추출 가능에 나와 있고 내부 기능 추출 쭉 하셔가지고 이렇게 약점 라이브러리 넣으시면 되겠고요. 또 우리 신규 정확한 타격이라는 친구도 나오게 되었죠. 아, 죄송합니다. 이것도 역시나 잡동사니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똑같이 땜지 작업대에서 심화로 들어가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모든 잡동사니 기부 눌러주셔도 되고요. 이 친구가 권총집이니까 권총집 들어가셔서 정확한 타격 들어가셔가지고 이 두 가지 잡동사니 기부하기 눌러주셔도 되고요. 선택물품 기부하기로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동사니 기부와 라이브러리 등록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2025년 9월 9일 화요일 리셋데이 및 이제 이어7 시즌2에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들 모두 살펴보았고요. 이 내용들 이외에도 좀 더 이제 보복 시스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컨텐츠적인 내용, 그다음에 신규 아이템들, 슈라우드, 오버독스, 그다음에 기울어진 저울들은 좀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획득을 한 이후에 또 추가적으로 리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 주간 뉴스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y say you gotta bend, you gotta break. Meet the world halfway for your own sake. But every step back steals a little more light, till you're standing in the dark, thinking it's right. Hold on.